사이다 무비툰.
나는 몇 년 전 남편을 잃고 중학교와 유치원에 다니는 아이들을 혼자 힘으로 키우기 위해 집에서 할 수 있는 직업을 선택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자격증을 몇 개나 땄으며 덕분에 벌이는 제법 괜찮은 편이다 보니 첫째가 가고 싶어하던 사립중학교에 진학시킬 수 있었다. 사실 경제적으로는 꽤 여유가 있는 편이다. 하지만 세간에서는 싱글마더라고 하면 생활이 곤란하고 돈에 쪼들린다는 이미지가 있는 게 일반적이긴 하다. 그래서 그런지 기가 막히는 오해를 당하는 일도 있는데, 어느 날 둘째가 다니는 유치원에서 한번 오시라는 연락을 받았다. 우리 애는 사고 한 번 친 적이 없었고 집에서도 말썽 한 번 피우는 일이 없었으며 유치원 회비 역시 단 한 번도 체납한 적이 없었는데, 그래서 유치원으로부터의 연락을 받고는 내가 모르는 무슨 문제라도 있나 하는 불안감을 안고 유치원으로 향했다. 그리고 원장이 나에게 저기 학부형님이 남자들을 집으로 끌어들여서 돈을 벌고 있다는 소문이 있어서 라는 말을 들었을 때는 어이가 없어서 화도 나지 않을 지경이었다. 그리고 그날 유치원에 모인 학부형은 나뿐만이 아니었다. 잠시 후 유치원 건물에 딸린 넓은 회의실로 안내를 받았는데 거기엔 유치원 어머니회 임원들이 모여 있었으며 내가 도착하고 얼마 안 있어서 나를 향한 집중 포화를 퍼부어댔다. 나는 최대한 흥분하지 않고 찬찬히 설명을 하기 시작했다. 이틀에 한 번씩 우리 집에 오는 남자는 일 때문에 오는 사람이며 그 사람 외에도 남녀를 불문하고 여러 사람이 회의 때문에 우리 집을 방문하는 일이 잦다고 설명을 했지만 안에서 무슨 짓을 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라며 도무지 믿으려 들지를 않았고 자기들끼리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아주 소설들을 쓰고 계셨다. 급기야 학부형들은 아니, 무슨 일을 하길래 재택근무로 애를 사립학교에 보낼 정도로 벌이가 좋대요? 그런 일이 있으면 나도 좀 하게 소개 좀 시켜주시죠. 라고 비아냥대기까지 모인 인원들 중 일부는 아예 나를 믿을 생각 자체가 없는 것 같았다. 싱글마더가 경제적으로 그리 풍요롭지 않다는 일반적인 인식이 있다는 걸 모르는 바는 아니지만 나의 경우는 노력과 자격증의 결과인데 말이다. 현대사회에서 어떤 능력이 요구되는지, 어떻게 하면 두 아이를 훌륭하게 키워낼 수 있을 정도의 수입을 얻을 수 있는가를 끊임없이 연구한 끝에 얻어낸 성과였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내가 이루어낸 것들에 대해 함부로 이야기하는 것 같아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았다. 한편으로는 설명해봐야 귀 기울일 생각도 없는 사람들에게 무슨 설명을 한들 소용이 없다고 생각하고 반쯤 포기한 것도 사실이며 믿든 안 믿든 내가 알 바는 아니지만 더 이상은 이런 쓸데없는 헛소리 때문에 시간을 빼앗기고 싶지 않기도 했고 행여나 아이에게까지 피해가 가지는 않을까 싶은 마음에 이 헛소문이 어디에서 나왔는지 알아보고자 마음먹었다. 증언에 따르면 내 설명에도 불구하고 꽥꽥 소리를 질러대던 내 이 네 명이서 F에서 A로, A에서 B로, B에서 C로, 그리고 C에서 또 F로 자기들 사이에서 소문을 빙빙 돌리며 키워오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 증언을 듣던 유치원 원장님이 갑자기 폭발을 하시며 근거도 없는 이상한 소문을 퍼뜨리는 걸 보고 애들이 뭘 배우겠습니까? 한 번만 더 이런 꼴 보이면 퇴원 조치하겠습니다. 라고 버럭 화를 내셨다. 솔직히 나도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아무 근거도 없는 헛소문 때문에 아이들이 유치원을 그만두게 된다면 무엇보다 우리 애도 슬퍼할 게 뻔했다. 아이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부모들의 행동 때문에 뿔뿔이 흩어져야 한단 말인가? 그러자 그런 일이 있으면 나도 좀 합시다 라며 따지고 들던 학부형 F가 내가 사는 아파트에 사는 자기 시어머니에게 들었다면서 어느 날 그 시어머니가 대낮에 우연히 우리 집 현관 앞을 지나던 중에 안에서 복도까지 다 들리도록 남녀의 가쁜 숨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었다는 소리를 하는 게 아닌가. 잠깐만, 이게 무슨 소리야? 우리 집은 아파트 맨 위층의 가장 안쪽 집, 엘리베이터에서 가장 멀리 있는 집이다. 그렇기에 우리 집 문 앞까지 오는 사람은 우리 집에 볼 일이 있는 사람이 아니고서야 있을 수가 없는데 우연히 지나가다니 이게 무슨 소리냐며 항변했다. 그러자 유치원 원장 선생님은 대단히 화가 난 듯 단호한 태도로 전화기를 꺼내들고 학부형 F의 시어머니에게 직접 물어보자며 번호를 누르셨고, 학부형 F는 금방이라도 울 듯한 얼굴로 원장 선생님을 말리려 들었으나 다른 학부형들의 제지로 실패했다. 이미 이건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듯 싶었다. 전화를 필사적으로 막으려 드는 학부형 F의 태도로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F네 시어머니와의 통화 내용을 요약하자면, 그게 무슨 소리예요? 난 그런 이야기 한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는데? 꼭대기층에 내가 무슨 볼일이 있어서 올라가겠어요? 이 아파트에 입주하고 맨 위층엔 한 번도 간 적 없는데요? 라고 하시지 뭔가. 다음 순간 모든 이의 시선은 학부형 F에게 집중되었고 따가운 시선 속에서 학부형 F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다. 그러다 갑자기 입을 열길래 무슨 소리를 하나 했더니 전부 저 여자 때문이야! 라며 나를 가리키는 게 아닌가? 학부형 F랑 별로 엮이는 일도 없었고 어쩌다 길에서 마주치면 인사 정도만 하는 사이였는데 나한테 무슨 억하심정이 있어서 저러는 건지 짐작조차 가지 않았다. 일단 학부형 중 가장 연배가 높은 A씨와 원장 선생님이 F를 토닥이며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했는데 F는 우리 집에 드나드는 남성, 그러니까 F의 주장에 따르면 나에게 돈을 지불하고 그 짓을 하러 오는 남자에게 한눈에 반했다는 듯했다. 그리고는 멋대로 그 남자가 내 남자친구라고 착각하고는 그 남자를 빼앗기 위해 나에게 접근했지만 내가 자기를 무시했다고 한다. 그래서 마침 우리 첫째 아들과 나이가 같은 자기 첫째 딸을 이용해 우리 아들에게 접근하려 했지만 내 아들은 F의 딸과는 다른 사립학교로 가버렸고, 결국 몸 파는 여자라는 헛소문을 퍼뜨려서 남자친구와 헤어지게 만들려는 계략을 꾸민 게 이 사건의 전모였다고 한다. 사고가 일차원적이라고 해야 하나 바보라고 해야 하나.
생각해보니 F씨가 몇 번인가 과하게 아양을 떨며 접근한 기억이 있긴 했는데 이상하게 그 남성에 대해 꼬치꼬치 캐물었었고 내 입장에서 보면 그냥 거래처 사람에 불과했으니 그 사람의 사생활을 알 리도 없었고 흥미도 없었기에 무슨 질문을 받든 글쎄요. 미안, 그건 내 입으로 말할 문제가 아닌 것 같아. 라고밖에는 대답할 수 없었는데 그걸 자기가 무시당했다고 착각했던 것 같다. 아무튼 이 문제에 관해서는 명예훼손으로 정식으로 고소하기로 했고 그보다 더 큰 문제는 왜 이런 밑도 끝도 없는 헛소문을 아무 의심도 없이 믿어버렸는지 다른 학부형들에게 물어보니 얼마 전에 내가 학부형의 임원을 지내고 있을 때 회의 겸해서 우리 집에 다들 모인 적이 있었는데 그때 집안에 고급품이나 수입산 물건들이 많은 것을 보았다고. 그래서 싱글마더가 어떻게 이렇게 부유한 생활을 할 수 있는지 의문을 품었고 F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모든 의문이 풀리는 기분이었다나 뭐라나. 하여튼 다들 왜 이렇게 착각이 심한 건지 머리가 아파올 지경이었다. 딱히 감출 생각도 없었지만 그렇다고 내 입으로 직업이니 수입이니 떠들고 다닐 필요도 없는 문제라 딱히 말하지는 않았는데 우리 할머니는 외국 사람이었고 할머니께서 시집올 때 가지고 오셨던 물건들이나 살아계실 때 가지고 계시던 것들을 집에 장식해두었을 뿐이었다. 당연히 외국산 물건들이 많을 수밖에. 거기서 사오신 거니까. 그런저런 사정을 설명했더니 학부형 중 한 사람이 그러고 보니 B씨 얼마 전에 예쁜 골동품을 하나 구했다고 보여줬었는데 나 그거 저분 집에서 본 것 같은데? 라며 뜬금없이 폭로전을. 그러자 폭로를 당한 B는 아니 왜 나만 가지고 그래? C도 컵 하나 훔쳤는데 D씨도 스푼 훔쳤잖아요. 라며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여덟 명의 도둑들이 검거되었다. 이 인간들이 진짜 남의 집에서 도둑질이나 하는 주제에 그 집에 관한 이상한 소문은 아무 의심도 없이 믿었단 말이지. 할머니의 유품들은 대부분 뭔가 한두 개씩 빠진 찻잔 세트나 짝도 맞지 않는 스푼이나 포크, 한두 개씩 이가 빠져있는 도자기 인형이나 정체를 알 수 없는 장식품 등이었기에 인터넷으로 산 책장에 대충 진열해두었을 뿐이었는데 그래서 없어져도 전혀 눈치도 채지 못하고 있었기도 했고 아니 그냥 갖고 싶다고 했으면 줬을 텐데 둘 데가 없어서 옷장에 처박아 둔 것들도 처치 곤란인데 어이없어하는 나는 둘째치고 원장 선생님이 극대노를 하셨고 여러분 모두 다른 유치원을 알아보셔야겠군요 라며 단호하고 무거운 한마디를 던지셨다. 나는 그냥 어이도 없고 진이 다 빠져서 먼저 집에 와버렸다. 그 뒤엔 뭐 차례차례 우리 집에 찾아와서는 남편이나 부모님이나 시어머니, 시아버지까지 대동하고 와서는 이번에 저희 집사람 때문에 마음고생이 심하셨죠. 정말 죄송합니다. 이거 피해 보상금으로 받아주세요. 라는 식으로 한동안 사과의 행렬이 끊이질 않았다.
우리 집 물건을 내 허락도 없이 몰래 가져간 건 물론 용서할 수 없는 행위이긴 하지만 솔직히 내 입장에서는 별 가치도 없는 잡동사니에 불과했기에 다들 앞다투어 돈봉투를 내미는데 그것도 참 난처하지 뭔가. 그래서 필요 없어요 라고 해도 그러시면 제가 마음이 편치 않아서야 라면서 한사코 들이미는데 그렇다고 덥석 받았다간 내가 꼭 나쁜 짓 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매번 거절하느라 진땀을 뺐다. 우리 집은 원래 내 직업상 사람들이 드나드는 게 일상 다반사였기에 애들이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걱정도 했는데 역시나 자기 친구들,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가 줄을 서서 우리 집에 와 고개를 숙여대니 둘째가 눈이 휘둥그레져서 무슨 일이냐고 자꾸 물어보는 것도 대답하기 힘들었다. 며칠이 지났을까 겨우 모든 상황이 정리가 되었다. 결국 내 직업에 대해 다들 어느 정도 알려지게 되었고 이상한 소문이 생기는 일도 없어지게 되었으며 다행히 아이들에게는 아무 영향도 없었기에 지금도 별탈 없이 유치원에 다니고 있다. 뭐랄까 참 여러모로 피곤한 사건이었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